후반전.
앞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야, 라인 붙여서 던져놔 그냥.
다른 인천 분들 죄송해요.
건우, 건우. 최대 건우까지.
제 애들이 지금 시험 나서 여기서 못 보시는 분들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나가야지 은우.
아, 됐어, 됐어.
자꾸 알람 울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응?
아니 여기 여기.
원빈아 건우가 가운데 있어야지.
벤이에 벤.
선에 놓고 선에 선에.
야 건우야 올라가 안으로. 은우. 건욱이 준비하고 야 건욱이 가운데 들어가 지훈이 한 칸 내려오고 한 번에 사이드 핸들 올라가라 올라가라 벤자민이
핸들. 나와 up up up. 원빈아 건우가 너네 여기까지 안 와도 돼. 알았지? 원빈 너 뭐라고 있어? 붙어 있어.
어.
그, 나, 건우가 수비네. 건우가 수비야.
어. 어.
야! 미안하다고 해. 빨리 사과해. 아, 사과 안 해?
됐어요.
야 세준아 안으로 들어 안으로 태연아 골대 쪽으로 벤자민 준비하고
수비가 수비.
아 우리 둘이구나
아, 이저, 저기, 유니, 저기, 골키퍼가 복장이 저 색으로 하면 안 돼.
잠깐 엄마 이거 끝나면 하자 연아.
건우야 이거 자꾸 체크해야 돼.
노란색이라.
거준이 오빠한테 얘기해.
나와야지
나이스!
벤자민 딱 딱 딱 딱 딱.
앞에 나왔어 앞에 나왔어
딱. 아니 벤자민 여기까지 나와서 차라고 아까 그렇게 설명했잖아.
라인이 이 선으로 나는 것 같아.
건우 또 와야지 그래 그래 그렇지
건우 빨리 가, 건우 가. 그렇지.
어, nice!
어, 야.
건우.
Nice!
Good, 야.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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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아 당겨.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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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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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줘, 줘, 줘. 그렇지.
건우가 가자. 아이고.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아, 진짜. 건우, 건우, 건우.
이런 날씨만 하니 해도 좋겠다. 날씨가.
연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건우야 기 모아서 찰 거. 어? 가볍게 돼 가볍게
기를 모아 한 방에.
한 번에
아이고.
건욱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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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라인
어, 연아 엄마 5분만 있다가 할게.
오빠들 응원하고 5분이면 이제 엄마.
그렇지. 우리가 여기가 우리가 맞고 왔잖아.
왜 뭐 얘기를 해봐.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거준!
지금.
해달라고 하는 거 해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서 있어라, 서 있어라.
안 되니까.
벤자민 킥할 때 차분히 해, 차분히. 알았지? 차분히.
건우야, 건우 벌려 라인 밖으로.
차분히. 디딤발 정확히 놓고 알았지?
벤, 벤,
건우,
건욱이 나타나. 벤.
건우, 건우, 건우. 그렇지. 잘 잡고. 앞으로 강하게.
이리 줘. 그렇지.
아이고.
줘야지. 그렇지!
와, 아이고.
됐어. 건욱이 거, 건욱이 거, 건욱이 거.
건우니까.
건욱이 내려와 있지 말.
너네 여기 서 있으면 안 돼.
야, 너네 다 일로 와. 다 와. 일로 와, 다 모여 여기 앉아.
예, 아, 건우 이거.
너네 여기 놀러 왔어? 지금? 어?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뭐 하는 거야? 다른 팀들 보는데 지금.
하지 마, 하지 마. 건우, 건우.
앉아 있어 좀. 소풍 왔니?
그렇지.
어.
그래, 건욱이 거.
그렇지, 건우가! 건우가 하면서 이게 핸드폰을 어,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건욱이 컨트롤.
나도 모르게 화면이 막 흔들려.
바짝, 바짝, 바짝.
와야지.
은우 미리 가야지 미리 그렇지. 자 건우. 지훈, 지훈, 지훈이. 됐다 걸렸다.
됐다! 슛! 슛! 아. 아. 잘했어! 건우 화이팅! 지훈이! 원빈이!
얘들아 빨리 내려오자, 빨리 내려오자. 야 너희들은 동생들은 어? 너네 시합할 때 응원해주고 어? 옆에서 지켜봐주고 너희들은 뭐 하는 거야 지금?
연결.
어? 뭐 하는 거야? 안 미안해? 너희 동생들 지금 시합 뛰는 거 안 보여?
가자! 세준이 잘했어, 화이팅! 건욱이! 건욱이! 끝까지! 끝까지, 건우! 건우!
벤, 벤, 벤! 벤자민! 킥해, 킥, 킥!
저희 상희야, 미경이 전화 한번 해봐봐.
안으로 좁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은우야, 안으로 좁혀!
내 전화하는데 전화 못 받았거든? 어.
한 번에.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와!
어, 됐어. 와, 건우. 그나마 건우가 좀 수비를 해주니까.
야, 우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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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히
가!
오늘은 벤이 진짜 몇 골 넣은 거랑 똑같아, 진짜.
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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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건우 바짝. 그렇지. 건우 끝까지, 건우 와. 그렇지.
아, 어. 아까 그 병원?
모르겠어. 이- 어느
아까 울진 중앙병원 있었잖아, 우리 갔을 때, 그지?
야, 야, 야. 오, 나가, 나가, 더 그냥 나가.
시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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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됐어, 나가. 지훈이 한 발 나와, 한 발 나와, 한 발 나와. 됐어, 더, 더, 더. 됐어.
원민아.
은우, 은우, 저거 확인.
원민이 공 잡으면
저거 뒤에 있어.
아 진짜 한 골만 먹었으면.
이동 트리플 한다면 넣어줘.
걷어내!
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나와야지, 서 있어, 서 있어.
바짝.
나와야지, 서 있어.
지훈이 나와야지.
아 다행이다.
저기, 저 부모, 애가 탄다, 지금.
쟤네 너무 아
은우 뭐해, 은우 뭐해. 벤, 벤, 사부미.
이제 다 끝나가 오빠들 이제 골 한 골 넣으면 끝나.
12번 앞에 있어, 12번 앞에.
확실히 주말 되니까 사람이 많이 왔네, 부모들이.
뒤로 와 뒤로 와.
아, 킥 좋다.
내일 되면 사람 많이 오겠다, 부모들.
한 번에!
뭔데요?
오른발!
어! 어 건우
그렇지, 건우!
끝까지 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코! 와, 나이스!
라인, 라인. 5번 앞, 5번 앞에.
아이고, 아이고.
라인.
어, 아니야, 괜찮아.
지훈이 뭐해, 지훈.
두
야 뒤에 있어!
건욱이!
어.
어, 가자!
바짝.
건우! 건우 가이, 건우 가이.
그렇지! 아.